아, 인, 국 아, 맵이 별로 안좋네요 아, 오늘은 내가 받아줌. <laughs> 바다갑니다 인생 받아, 할거 받아, 받니까 바다 가버립니다 아 오케이. 인도는 이거 먹으면 개이득이죠. 중국은 인도에 비하면 이득이 아니야. <목소리> 잠깐만. 씨발. 바다 갈 필요 있어?

안 깔리냐 설마? 아 씨발... 조졌다 이러면 조진거예요 바다 가야겠지? 아왜안지어개 같은 게임 진짜 아 전진 카르니마타 지뻔 했잖아요 미친 그지가아 똥겜 야 바다가 안돼 더이상 이 그지 같은 게임, 아, 감당할 수 없어. w n ourselves. Make up, make up, make up. Say, 아스나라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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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뽑아라 아, 주민. 이아얘네나라는 식물 인간이라 가지고 <웃음> <웃음> 식물 인간이라 가지고 아, 나무가 존나 크기가 아, 짜증나. 메, 메, 아, 이화원이네요이화원 아, 강석이죠? 아, 아,

왜 안가 이 미친 또라이야 아, <목소리> 아, 되실려자풀 아, 업그레이드 지금 아, 네. 금이 없네 근데 몇분째 금이 없네

야, 상대방 점수 펌핑 되는 거 미쳐 존나 무서운데? 상대방 점수 펌핑 되는 거 뭐, 뭐야? 존나 무서운데? 소름돋는데, 지금? 아,

나니 아, 무가없다나드 아, 이걸로 찌르기 아, 들어가면 아, 존나 메 터지는 메 부분이냐? 여기다 못지 지나, <laughs> 지나가잖아 아, 못지나가? 아, 갈수 있잖아. 매, 개 같은 게임. 야, 아, 왜 이러는 거야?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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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문제야? 리제정 병력 상대보 30도 올라왔다 아, 아, 오, 매. 씨발 병력 졸라 많은 거 봐. 졸라도망 아, 가는 게 인지상정이다. 매. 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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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점수 나이구나 병력, 병력 점수야 병력 점수 자 우리는 항구를 갑니다 쓰레기, 쓰레기 가자 쓰레기 와 나도 시도올도가는거도 나도 तैयार मकान बनाने वाला मकान बनाने वाला मैं मकान बनाने वाला आज मकान बनाने मकान बनाने वाला बो ओडी गसो कालो निमा तोडी गसो मकान बनाने वाला हां तै मकान बनाने वाला या कमाने वाला लकड़हारा आदेश समय कर आदेश 자, 울 리고, 자, 병력 한 부대 받아 주고, 계속 시야 퍼트려 주고, 야, 막간 바나에 와. 네가걸다기밖 길로 와. 네? 상대방 총나라 평저선 있나요? 대게 없죠? 프리깃 프리 나오기 시작하면 감당 안 된다, 사람들. 금 위치 존나 좋고. 헬로가네라 가다라. 사이. 바나 네라 프리깃부터 받자. 프리기부터 받을까? 아. 어 주고. 프리기 탐. 아. 그래, 금 캐는 친구들 금 캐는 친구들 나무로 나무로 식량도 나무로 좀자너네다 나무 나무 야 나무 나무가 왜 들어 여기서 나무 개 빨리 캘수 있는 좋은데가 있으면 딱개 빨리 캘수 있는 데서 캐는게 맞겠죠? <웃음> <웃음> 프리깃 리캐러반스라이 하나. 쏜다. 아, 못 쏜다. 다야 사 그냥 맞고 쏴 한포 사거리. カウンガヤ、メハメちゃん、メハメカウンガー、メカウンガー、メカウンガー、メカウン जा ध्यान दे मैं जा रहा हूं मैं जा मैं करूंगा मैं था युद्ध में करूंगा हां मैं मैं करूंगा मैं जा हां तुम्हारे मैं जा हमें मैं जा रहा हूं मैं करूंगा हां हमें हमें मैं

서플라이 디파서플라이디파자 음. 수리해야 되겠죠? 로 म क

자, 이거 저 시야용으로 펼쳐놓은거고, 부셔져도 뭐 감안하고 만든거라. 좋습니다. 자, 캐러벨 어디갔어? 프리기. 프리기 타탄더어디갔지두대밖에 없는데? 프리기 리미트가 원래 두대던가 세대 아니야? 프리기 탄데어디갔어왜못쏴야왜고장났어 주민 연재 씨. 프리기탄데가 없어졌다. 푸리기탄데 없어졌어. 프리기탄데 없어졌어. 아이다 씨, 갑자기야. 네가 왜 거기 있어, 미친놈아? 이로 와. 가총병. 가총병.

나이스 무빙샷. <laughs> 뭐 시대오브 왜한 거야? 멍청한 놈아. 코끼리 한 마리도 안 지었어. 코끼리 존나 센거 봐. 미친 코끼리. 와개 코끼리 존나 세 석궁병 씨발 쏘기도 석궁병 업그레이드가 안 박혀있네. 야 석궁병 노업에 일제도 안 박혀있네. 단련 코끼리. 코끼리 업그레이드 카드 박은 가마총명은 더 어떻게 싸워 말도 안 되지. 상대방의 지는 싸움을 선택했네. 그냥. 이건 상대방이 지는 싸움을 선택한 거예요. 여기서 밀면 안 됐어. 참, 코끼리 존나 세긴 하나 진짜. 처음에 잡병, 잡병, 그냥 던지기식으로 공격했었는데. 케이득나 잡병, 잡병 뒤지고 난 이후로. 상대방 수직 가라. 개꿀잼. 내가 바다를 가고 자식을 떠나서 상대방이 너무 진짜 플레이 됐다. 너무 방어적으로 나갔어. 아니, 여기를 이렇게 먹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왜 이렇게 먹은 거지? 뭘 남겨 먹겠다고? 사실대영국탑 가는 것보다 천단단이 나은데. 이런 맵은 천단이 나아요. 금광이 많기 때문에 천단 깔아 가지고 천단으로 그냥 금 나오는 인간이 캐는 건 훨씬 효율이 좋아서. 저도 천단이 한타 싸움할 때 진짜 효율 좋아 가지고. 사실 사실 나 사실에 갈 자원이 충분했잖아. 자원 졸라 많은 것봐 미친. 자원관리가 안돼. 너무 부유.. 부유해서 나 이런 경험 처음이야. 너무 부유해서 자원관리가 안돼 삼천.. 천0백 이천 삼천.. 천칠0 이천.. 미친 미친거 아니야? 그냥 사시에 올라가도 됐네 아? 어? 개쎄잖아 자원력이 너무 좋다. 아, 근데 내가 주민이 많은 것도 아니었어. 근데 웃긴 게, 내가 주민이 많지가 않아. 어, 어선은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굳이 주민 차이 보자면 다섯 마리에서 여섯 마리 정도 차이나는 파워거든요. 근데 상대방이 왜 주민이 많은데 왜 이렇게 쫄쫄댔지? 업그레이드를 하나도 안한것 같아. 약간, 약간 상대방 중국 스타일 날 같은 타입인 것 같아. 이 시대에는 이 새끼 씨발 전진하그라니까 좋댔다고 막 디펜스하겠다고 막 병력을 존나게 뽑았는데 안 와. <laughs> 뭐이 새끼 안 오잖아 이러고.